안녕하세요. 경북보디빌딩협회 소속 보디빌딩 전국가대표 강순남입니다. 코로나19로 활동을 제한을 받는 요즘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 운동을 시작하기 전 간단히 몸을 쫙 이완시켜주는 스트레칭 동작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고개를 천천히 당겨주실 때 손목을 살짝 뒤집어서 당겨주세요. 쭉 늘려주시고 4번씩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그리고 살짝 사선으로 돌려서 쭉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자, 천천히 반대. 하나, 둘, 셋, 넷. 자, 사선. 하나, 둘, 셋, 넷. 깍지 끼고 하나, 둘, 셋, 넷. 자, 손 모으시고 턱을 끝으로 올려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손 내리고 천천히 서클. 하나, 둘, 셋, 넷. 반대. 하나, 둘, 셋, 넷. 자, 손 어깨 놓으시고, 자, 팔꿈치 크게 원을 그리듯이 하나, 둘, 천천히 셋, 넷. 뒤로 끝까지 돌려주세요. 자, 뒤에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자, 손 펴고 크게 돌릴게요. 손끝으로 크게 원을 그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뒤에서 앞으로 하나, 크게 둘, 셋, 넷. 자, 가슴 열어주실게요. 하나, 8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양팔 옆으로 벌리시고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양손 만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슴 열고 여섯, 일곱, 여덟. 자, 손 내리고 천천히 허리 돌리실게요. 하나, 네 번씩. 둘, 셋, 넷. 자, 천천히 반대로 엉덩이로 크게 원을 그려주세요. 둘, 셋, 넷. 다리를 좀 더 어깨 넓이보다 넓게 벌리시고 어깨 누르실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 다리를 쭉 늘려주시고 무릎으로 손을 눌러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앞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몸 돌려서 다리 뻗은 쪽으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방향 돌려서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앞무릎 펴시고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발끝 당기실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손 바닥에 놓으시고 앞굽 뒷굽을 왔다 갔다 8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 반대 다리 길게 뻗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앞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리 뻗은 쪽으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좁은 다리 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발끝 당기시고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굽 뒷굽 8번. 하나, 둘, 셋, 넷. 이때 뒤꿈치가 바닥에 다 닿도록 하세요. 여섯, 일곱, 여덟. 자, 몸통 돌려서 정면 보시고 양손을 바닥에 살짝 짚으시고요. 어깨를 오른쪽 왼쪽 돌리실 거예요. 바꾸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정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양손으로 발목을 잡으시고 정면으로 눌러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양손 방향 돌려서 둘, 둘, 셋, 넷. 가슴을 다리에 붙이도록 하세요. 일곱, 반대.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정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손 바닥에 가볍게 잡으시고 발을 지그재그로 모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방향을 돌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때 뒤꿈치 골반을 지그시 눌러주실 거예요. 이때 한쪽 뒤꿈치를 들으시고 바닥을 엉덩이 뒤로 쭉 빼시면 되십니다. 하나, 둘, 골반을 쭉쭉 눌러주세요. 셋, 넷. 자, 그리고 천천히 양발 모으시고, 자, 발목을 잡으시고 가슴을 쫙 붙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반대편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방향 돌려서 반대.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정면 발목 잡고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천천히 손바닥 잡으시고, 자, 한 다리를 뒤로 발끝 포인트에서 그대로 쭉 들어 올리실게요. 이때 가슴을 다리에 붙이도록 쭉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천천히 호흡 내뱉으면서 내리셔주시고, 반대 쭉 늘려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호흡 내뱉으면서 내려주실게요. 자, 이때 내리시고 양손을 모으시고 천천히 손끝 들면서 이마 먼저 들고 가슴 들고 천천히 배꼽 뛰면서 크게 마시면서 뒤로 넘어갈게요. 후. 자, 올라오시고, 자, 제가 앞에 볼게요. 자, 그대로 천천히 쑥 넘어갈게요. 옆으로 후. 옆구리가 쭉 늘어지게. 넷, 넷. 자, 마시고 올라오면서 내뱉으면 호흡을 내뱉으면서 내려가실게요. 후. 둘, 셋, 넷. 자, 올라올 때 호흡 마시고, 자, 천천히 다리 벌리시고, 자, 한 손을 팔 앞으로 옆으로 벌려주시고, 반대편 손으로 팔꿈치 쭉 당겨주시고 시선은 반대. 둘, 셋, 넷. 자, 아래로 크게 돌려서 자, 팔꿈치를 당겨주실게요. 자, 자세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대로 쭉 당기시고 후. 자, 올라오고 마시면서 자, 반대편 손을 보내시고 한 손으로 팔꿈치를 당겨주세요. 그리고 시선은 반대. 자, 마찬가지로 크게 돌려서 팔꿈치 잡고 쭉 당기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마시고 올라오시면서 자, 한 손 앞으로 내시고 손목을 뒤집어 주실게요. 이렇게. 자, 그리고 손끝으로 반대편 손으로 손끝을 당겨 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그리고 아래로 손목 돌려서 하나, 둘, 셋, 넷. 그대로 뒤집으실게요. 손끝 아래로 당겨주시고 하나, 둘, 셋, 넷. 자, 그리고 반대 똑같아요. 자, 손끝 당겨주시고 하나, 둘, 셋, 넷. 자, 그리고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자, 뒤집어서 하나, 둘, 셋, 넷. 잘하셨어요. 그리고 손 깍지 끼시고 앞으로 쭉 미실게요. 자, 그리고 그대로 뒤집어서 올려서 후 하시고 팔꿈치를 붙여주세요. 후. 자, 한 번 더. 이때 다음은 배꼽 말고 앞으로 쭉 밀어주실게요. 후. 마시고 올라오면서 뒤집어서 후. 자, 자세는 이렇게 됩니다. 자, 한 번 더. 후. 다시 올라오면서 손목 뒤집고 후. 자, 그대로 뒤로 깍지 끼실게요. 자, 이때 손을 쭉 내리시면서 상체 들어 올릴게요. 그리고 뒤로 가시면서 후. 자, 한 번 더 크게 마시고 후. 되셨나요? 자, 정면 보시고 뒤로 깍지 낀 상태에서 발끝 포인트 하시고 엉덩이를 뒤집고 가슴을 내밀어 주실게요. 후. 마시고 다시 한 번 더 반대. 한 번 더. 반대. 발끝 포인트. 자, 깍지 끼시고 골반 10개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10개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뒤로 가서 쭉 자, 손목 발목 펴시고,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끝으로 운동은 일주일에 3번, 하루 30분씩. 자, 스트레칭 운동은 부상 방지를 위해 운동 전후 꼭 해주시면 좋으시고요. 코로나19 건강하게 이겨냅시다. 안녕.